B tv 동진 파이아키아 이홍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동진입니다.
평론가님이 무서움에 몸은 소리치면서 봤던 영화 베스트 오입니다.
음, 네.
첨단공포증 있으시니까 바늘로 뭐 찌르는 건가요?
아, 뭐 그렇기도 한데요.
아, 그래요? <laughs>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제 여름이 되면 그 공포영화 특집들 많이 하잖아요.
네.
썸네일로 진짜 뭐, 썸네일의 마스터피스라고 할까?
아, 아, This is K 공포.
그 안경.
아, 예.
<laughs> 안경.
기절시킨.
예, 반경, 안경 부러진 그에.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제일 무서운 영화란 건 아니었었고요.
네.
비교적 호불호 없이 잘 만든 그런 대중영화로서 여러분께 다섯 편을 추천해드린다.
음.
그때는 그런 느낌으로 했어요. 근데 오늘은 그야말로, 어, 사실 무섭다는 게 사람마다 감각이 다르잖아요.
아, 그쵸.
그리고 똑같은 영화를 내가 중학교 때 봤는지 마흔 살 때 봤는지 다르잖아요.
음, 아, 추억 보정이 또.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그냥 오로지 저라는 사람의 개인적으로 제 평생 보았던 영화 중에 가장 살떨면서 본 가장 무서웠던 영화, 오로지 주관적으로 어, 오늘 추천드리고 나서 사람들께서 이렇게 보다 보면 그렇죠, 그럴 수도 있어요.
음. 뭐야, 이게 뭐 무서워. 예, 할 수도 있지만.
네, 그 당시에는 너무 무서웠다라는 거예요.
예.
뭐라고 할까? 우리 좀 지나치게 센 영화 있잖아요. 막 어, 그러니까 고어스럽고 상대적으로 굉장히 자극이 강하고, 네, 뭐 더한 영화들 있잖아요.
음. 아. 예, 뭐 스플래터 같은.
그런 쪽으로 전설된 거. 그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이 인간의 근원적인 공포라는 감각을 가장 잘 자극해서 가장 감정적으로 무섭게 느껴지는 센 영화가 아니라,
오늘 정말 매니아분들도 어, 처음 봤다 할 것 같은 그런 주옥 같은 신선한 영화들이 많더라고요.
음, 두 편은 제외했어요. 꼭 넣을 것 같은데 하나는 유전이고요.
어떤, 네. 어, 맞습니다.
근데 유전은 저희가 너무 많이 했잖아요.
한 세 번 정도.
네, 또 하나는 링인데, 링은 한 장면이 너무너무 무서운데 그 장면이 뭔지를 우리가 다 알잖아요, 지금.
음. 사다코. 음.
그러니까 이제 와서 소개드린 게 의미가 없죠. 네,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서 그러면 홍현 씨는 과연 어떤 영화를 제일 무섭게 봤는지.
이게 아무래도 이제 어렸을 때 본 게 충격이 크지 않습니까?
아, 당연히 그렇죠. 네.
팔선반점 인육만두. <laughs> 예, 그거 보고 울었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아까 그 얘기를 했군요.
예.
네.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습니다. 그런 거 무서워하는구나. <laughs>
예. 자, 첫 번째 영화 소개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일본 영화죠?
네.
오디션?
네. 오디션은 정말 악소리 나는 영화였습니다. 사실은 저는 이제 영화를 본 것은 이십 년도 더 됐는데 국내에 정식 개봉된 게 작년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이 영화가 계속 수입이 안 된 거죠.
네.
영화의 어떤 표현 수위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러다가 어, 이십삼 년 만에, 이십이 년 만에 국내에서 개봉할 수 있었던 작품이고요. 오디션을 만든 사람은 미이케 다카시인데 이 사람이 미이케 다카시가 워낙 많은 영화를 만들어요. 뭐 전성기 시절에 임권택 감독 만드시는 것처럼 일 년에 막 영화 다섯 편, 여섯 편, 임, 임 감독님은 더 했지만 그렇게 영화를 굉장히 다작을 하는데 편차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음.
훌륭한 영화들도 있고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영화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디션만큼은 정말 대단한 영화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작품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제 멜로드라마처럼 시작을 하는데 중반부쯤 되면 뭔가 약간 스릴러 같이 되고, 중반부 상황은 꼭, 어, 한국에서도 영화화 되기도 했었던 화차 비슷한 상황이에요.
음.
그러다가 마지막 후반부에 되면 정말 영화가 폭주하기 시작하는데 아무도 세상에서 말릴 수가 없는 그런 광기의 극단까지 가는, 우리를 무섭게 만드는 것은 이제 뭐 시각적인 부분도 있을 것이고 청각적인 부분도 있을 텐데, 이 영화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소리가 나오는 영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 흉내내기도 어려운데 끼리끼리끼리 이런 소리가 나요.
음, 이 영화는 키링 키링 키링, 기담은 키링키링.
네. <laughs> 네. 압도적인 그런 정말 살떨리는 어, 그런 소리로서 이게 입으로 내는 소리처럼 나오게 되는데 사실 모르고 보셔야 되거든요.
음.
설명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네. 이 영화는 무엇보다 평론가님의 안 좋은 취향적으로 침을 잘 놓잖아요. <laughs> 네, 혈자리에 잘 놓는.
음, 뿐만 아니라 네, 영화가 정말 후반부는 보시는 분들 정말 뭐라 그럴까, 숨, 아, 이러고 보게 돼요.
네.
어쩔 수 없이.
아, 보통은 정말 저까지
더군다나 이제 그 연기를 한 그 배우 자체가 너무 연기를 잘하고 있고, 영화에서 무슨 검은 장갑을 낀다던가 무슨 주사바늘이 나온다던가 푸대자루가 나온다던가 실 같은 게 나온다던가 이럴 때마다 정말 이제 극악스러운 반응을 보이게 되는데, 더 자세히 설명하면은 좀 오히려 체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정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오디션인데 어떤 남자가 이제 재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어 뭔가 자기 마음에 딱 맞는 그런 이상형을 만나서 결혼하고 싶잖아요. 근데 이 남자가 영화사 사장이거든요. 오디션을 열어요.
불순하죠.
그래서 마치 영화를 이제 찍으려고 하는 것처럼 했는데 무려 사천 명이 지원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너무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청순하면서도 또 자기 말을 잘 따라줄 것 같기도 하고 자기 이상에도 맞고 예쁘고 이런 여자를 골랐단 말이에요. 근데 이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어떻게 생각하면 오디션을 통해서 어 자기의 그 결혼 상대자를 고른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시선이 굉장히 폭력적인 거잖아요.
음,
일방적으로 관찰하는, 그리고 그걸 갖다 놓고 고르는 그런 시선인 거잖아요.
네.
그런 데서 드러나는 어떤 그 일본 가부장제의 어떤 뒤쪽 면을 뒤집어서 보여주는 굉장히 무서운 어떤 그런 착상을 갖고 있는, 한편으로는 단순한 어떤 그런 공포스러운 상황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런 대한 코멘트 자체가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다가오기도 하는, 제목부터가 그런 것을 내세우고 있죠. 그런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프랑스로 건너가겠습니다.
네.
마터스죠.
네.
이 영화는 제가 집에서 <laughs> 저 엄마 있으라 하고 보다가 도저히 못 참고 대낮에 공원 가서 사람들 운동하고 있는데 핸드폰으로 봤어요.
보셨어요? 네. <laughs> 아, 진짜?
아, 맨정신이 못 보겠더라고요.
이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작할 때는 어, 어떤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두 여성의 복수극처럼 보이거든요. 사실 그런 스토리를 갖고 있는 영화들이 많고. 근데 후반부가 되면 상상도 못하는 어떤 그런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는데, 이게 약간 좀 약간 이율배반적인 말처럼 들리겠지만 이 영화는 가장 철학적인 공포 영화예요. 그러면서도 가장 그 시각적으로 잔인무도한 영화이거든요. 이 두 가지가 겹쳐져 있어서 사실은 예를 들어 이런 스타일의 영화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떠오르는 영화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소우 같은 영화들, 혹은 뭐 호스텔 같은 영화들, 약간 고문이라는 어떤 그런 모티브를 다루고 있다고 그럴까? 근데 그런 영화들이 무서운 것은 그냥 시각적으로 끔찍한 건데, 이 영화는 인간의 어떤 근원적인 부분들을 건드리거든요. 그러면서 어, 아벨 페라라 영화 중에 어딕션이라는 영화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말씀하셨던 이 영화, 이 마터스 이 두 편의 영화는 제가 본 공포 영화 중에 가장 철학적인 영화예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염세적인 측면도 있고, 그러니까 가장 고통받는 자야말로 가장 진리를 볼 수 있는 자이고 가장 순결한 자다라는 건데, 이것을 통해서 영화의 후반부에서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굉장히 잘 만든 영화이고요. 다만 끝까지 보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아,
특히 이제 종반부에 가게 되면 차마 눈 뜨고 못 볼 것 같은 참극들 같은 게 영화 속에서 펼쳐지거든요. 어, 각오를 좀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잔인한 영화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네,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린다면, 어, 이 영화가 유사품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프랑스 영화인 이 영화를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영화, 스티븐 킹 소설을 원작으로 했죠.
네. 음,
나이트 플라이어.
이 나이트 플라이어 보신 분 거의 없을걸요? 저만 무섭다고 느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보는데 우리가 이제 공포 영화를 보는 마음에 굉장히 이상한 마음이 있잖아요. 막 무서워하고 치를 떨면서도 더 무서운 장면, 더 지옥 같은 장면을 기다리잖아요.
네.
영화 속에서 지옥을 가장 잘 묘사한 영화가 전 이 영화 같아요.
음, 되게 참신하더라고요.
네, 지옥도가 나와요. 지옥에 관한 풍경이 나오게 되는데, 이 영화의 종반부에 등장하는 어떤 장면 묘사는 정말 제가 허! 이런 소리가 날 정도로 정말 무시무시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어, 정말 무서운 장면을 보고 있다라는 오싹한 느낌을 받았던 게 지금도 생생하거든요. 영화의 마지막 어떤 순간이 오게 되면 약간 비유로 설명을 드린다면, 현실이 있고 악몽이 있다면 그 현실과 악몽이 앞뒤를 이루고 있는데 이걸 정반대로 뒤집는 거예요. 뒤집어서 펼쳤는데 그 순간 장면은 흑백으로 펼쳐지게 되고, 그러면서 무시무시한 풍경이 펼쳐지는데, 사실은 저예산 영화거든요.
음,
그래도 이게 특수효과로 그냥 이렇게 대충 분장으로 만든 게 보이고, 상황도 돈을 많이 안 들였어요. 공간도 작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 인간의 어떤 상상력이나 혹은 어떤 그런 것들을 자극하는 연출의 뛰어남 같은 것은 단순히 돈의 문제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어, 그런 영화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영화의 종반부의 그 장면은 정말 아, 내가 잠깐 지옥을 목격한 것 같은 그런 무시무시한 풍경을 여러분께 선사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 이십 분의 지옥도를 꼭 보셔야 됩니다.
네, 이십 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짧은데 진짜 무서운 장면입니다. 어, 영화의 설정만 보면 사실은 좀 영화가 약간 이상한 이야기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미국에는 이제 사설공항들, 작은 공항들 같은 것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걸 경비행기 타고 직접 몰고 다니면서 어, 그 공항에서 어, 이 사람들을 학살을 하는 그런 연쇄살인마 이야기예요. 혹은 악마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경비행기를 몰고 다니면서 착륙하면서 살인을 저지르는 연쇄살인마나 악마? 너무 이상하잖아요.
음, 에스에프인가요?
그러면서 무슨 망토 같은 거 막 드라큘라처럼 이렇게 막 입고 다니고 막 이러거든요.
음,
근데 그 연쇄살인마 혹은 악마를 추적하는 사람이 이제 극중의 주인공이고 타블로이드 이 신문의 기자거든요. 그러니까 워낙 이게 피비린내 나는 뉴스이고 사람들의 이목을 끄니까 그걸 특종을 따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추적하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 영화는 어떻게 말하면 이제 나이트크롤러라는 또 다른 훌륭한 영화가 있잖아요. 그 영화는 호러 영화는 아니잖아요. 근데 나이트크롤러의 호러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극중에서 이 주인공이 하는 행동을 보게 되면 어, 더 자극적인 뉴스를 전달하기 위해서 일부러 비석에다가 자기 손을 손가락을 베어서 자기 피를 묻혀요. 극적인 효과를 위해서.
예. 직업 정신이 아주 <laughs> 네.
비뚤어진 직업 정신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특종을 할 때 이제 이 인 일 조로 가서 자기 신참인 후배랑 같이 가야 되는데 혼자 독점을 하기 위해서 얘를 사실상 감금시켜 놓고 혼자 가서 취재를 한다던가 이런 사람인 거예요.
음. 역시 귀신보다 무서운 건 사람이죠.
네, 많은 또 공포 영화들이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기도 하죠. 이 영화가 딱 그렇습니다.
요즘 넷플릭스 어디서 봄? 비티비에서 봄. 더 알뜰하게 보니까 비티비.
자, 이번엔 연쇄살인마 이야기입니다.
네.
헨리 연쇄살인범의 초상?
네, 헨리 연쇄살인범의 초상이라고도 하고 국내에 처음 소개됐을 때는 헨리 연쇄살인자의 초상이라는 말로도 썼는데, 사실 이 영화를 제가 굉장히 뛰어난 그런 호러 영화라고 생각해서 제가 또 포-, 포스터 같은 거 수집하잖아요.
음.
이 주인공이 마이클 루커 사인 담겨있는 포스터를 제가 살려고 그랬어요.
어. 아, 살려고 했는데 없다?
네, 아니요. 발견까지 했어요.
네.
근데 마지막 순간 포기했어요. 왜냐하면 못 걸어놓을 것 같아. 너무 무서워서. <laughs> 파이아키아 어디다가 마이클 루커가 거울 보고 있는 영화 속의 유명한 장면인데 못 걸어놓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럴 정도였고요. 어, 헨리 연쇄살인자의 초상이라는 작품은 실존했던 어떤 그런 실제 연쇄살인마의 이야기예요. 물론 극화해서 집어넣은 이야기인데, 이 영화가 정말 무서운 건 사이코패스에 관한 이제 수많은 영화들이 있잖아요.
음.
아주 고혹적이면서 장르적으로 너무 잘 만든 무슨 한니발 렉터 같은 그런 사이코패스도 있고. 근데 이 영화의 사이코패스 헨리라는 그 살인마의 행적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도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에 관한 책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네.
또 저희도 많이 소개해드렸었고, 그런 책에서 본 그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의 어떤 상을 가장 잘 영화에서 묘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사이코패스는 이 영화에 등장하는 헨리 같을 것 같아요.
음.
텅 비어있는 내면을 가진 사람이라고 그럴까? 이 영화 속에서 헨리는 이제 영화에서 정말 많은 살인을 저지르게 되는데 영화에서 이유가 묘사가 안 돼요. 그리고 살인을 할 때 막 예를 들면 우리가 보통 악마적인 연기 어떻게 하나요? 막 그것에 막 희열에 들떠서 악마적으로 막 웃고 막 이러잖아요.
네.
그러지 않고요. 그냥 살인을 기계적으로 한다고 그럴까? 근데 왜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마이클 루커 자체가 연기를 굉장히 잘하는데 이 마이클 루커가 훗날 어, 욘두의 욘두, 가오, 예, 가오갤에서 휘파람 불어가지고 다 해치우는 욘두 있잖아요.
아, 여기 삐용하네요? 아. 아니, 그렇게 사랑스러운 연두가.
예, 사람이 너무 다른데 이 초기에는 이런 연기를 엄청나게 했었었고요.
예.
어쨌건 이 영화를 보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이코패스를 영화의 역사상 가장 잘 그려낸 영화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 다음 극중에 벌어지는 어떤 살인 장면을 보다 보면 좀 말이 좀 그렇지만 실제 살인이 벌어지는 것을 우연히 목격하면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건조하고요.
음, 그런 측면에서 구로사와 기요시 감독의 큐어나 폭력 역사 앞장면이 떠오르더라고요. 이게 건조하게.
예. 근데 그 영화, 두, 지금 말씀하셨던 두 영화보다 더 건조한 것 같고요.
어,
오히려 저는 이제 떠오른다면 이제 일본 영화 중에 그 복수는 나의 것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칠십 년대 나왔던.
일본 영화 중에.
네. 이마무라 쇼헤이가 굉장히 탁월한 감독인데 그 사람이 이제 대표작 중에 하나인데, 그 복수는 나의 것을 보다 보면 거기서 살인을 저지른 남자가 어, 너무 이 영화의 그 주인공처럼 그냥, 그냥 아무런 감정의 동요 없이, 동요 없이 살인을 저질러요. 근데 그러고 나서 손에 피가 묻잖아요. 근데 요, 요, 요의를 느끼거든요. 소변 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리에서 방뇨를 하는데 얼핏 보니까 자기 손에 피가 묻은 거야. 그 소변으로 손을 씻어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근데 이 장면을 제가 너무 섬뜩하게 기억하는 무서운 장면인데, 그러니까 그 장면이 떠오를 정도로 이 헨리 연쇄살인자의 초상에서의 어떤 몇몇 장면들은 정말로 섬뜩하고 무서운 그런 부분들이 있다. 어떻게 보면 사이코패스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이 담겨 있는, 그리고 사람을 해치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네.
그 상황에서 벌어지는 우발적인 상황이나 이런 것까지 다 묘사가 되어 있는데, 영화를 보다 보면 정말 이게 영화 같지 않고 너무 끔찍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면서도 악이라는 것의 어떤 그 텅 빈 공동과도 같은 그런 심연을 들여다보는 그런 측면에서 아주 탁월한 캐릭터 스터디가 담겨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 뭐 호러 영화 불후의 명작이죠. 칠십삼 년도에 나온 윌리엄 프레드킨의 엑소시스트.
네, 뭐 나온 지 오십 년이 더 됐네요. 어, 지금도 뭐 호러 영화 중에 최고 영화를 뽑으면 첫 번째, 두 번째 거론될 만한 그런 고전 중에 고전이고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사실은 저희 방송 끝나고 나서 그 엑소시스트 뭐 얼마나 무섭길래 이렇게 보시고 가서 보면 이게 뭐야 하실 수도 있어요. 영화가 느려요. 그러니까 요즘 기준으로 보면 요즘 영화들은 이제 공포 영화들이 굉장히 스피디하고 jump scare 같은 거 이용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게 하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이 영화가 정말 무서운 건 그 영화 속에 드러나는 시각적인 표현이 무서운 게 아니라 그 세계가 무서워요. 그 존재하는 영화 속의 세계 속을 우리가 이입하면서 보게 되는데 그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사실 이제 저는 이제 이 영화를 가장 어렸을 때 봤겠죠. 칠십삼 년도 영화니까.
네.
한국에서도 몇 년 뒤에 개봉을 하고 저는 이제 이런저런 경로로 해서 더 뒤에 보게 되었는데 영화를 보고 영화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영화가 너무 무섭다 보니까 이게 그 영화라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에 제가 막 당시에 시달렸었냐면 영화의 상황처럼 악마가 내 몸속에 들어오면 어떡하지? 이런 공포에 시달린 거예요. 근데 이 영화는 지금 기준에서 본다면 특히 이제 더군다나 director's cut까지 나왔으니까 영화의 초반에 무슨 이라크에서 악마와 관련된 무슨 상을 발견하게 되고 이런 부분은 지루하기까지 할 거예요. 아마 요즘 기준으로 본다면. 그럼에도 한번 참고 영화를 끝까지 보신다면 이 영화 특유의 어떤 느리면서도 뼛속 깊숙하게 이렇게 천천히 젖는 것 같은 축축하게 굉장히 기분 나쁘고 무섭게 그러다가 마지막에 사로잡히는 것 같은 그런 공포가 있고요.
이 영화의 중반까지 보면 결국은 악마에 사로잡힌 열두 살짜리 딸을 구하기 위한 엄마의 사투, 그리고 엄마의 부탁을 받고 축사의식을 통해서 악령을 내부, 쫓아내려는 두 명의 신부, 이 얘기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검은 사제들하고 거의 비슷한 이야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구조, 이 설정 자체를 본다면. 근데 영화의 중반부까지 보면 사실상 경찰이 수사 과정을 통해서 뭔가 해결하려고 하기도 하고, 병원에서도 진단을 해서 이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다 해결이 안 돼요.
음. 경찰은 참 무능하죠. 공포영화 클리셰.
공포 영화에서 항상 그렇기도 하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경찰이 해결 못하고 병원이 해결 못한다는 건 이성이나 과학으로 해결이 안 되는데, 그러면 이성이나 과학으로 해결 안 되면 그런 건 없어라고 치워버렸으면 좋겠는데 눈앞에 악이 현존하는 거예요. 눈을 시퍼렇게 뜨고 더군다나 딸 몸속에 들어와서. 그랬을 때 어, 그 악마를 쫓아내야 하는 세 명의 사람, 엄마까지 세 사람이 있을 텐데 이 세 사람은 영화 속에서 굉장히 깊은 피로감 같은 걸 느끼거든요.
음.
축사의식 같은 것을 보면 그게 한 삼십 분 동안에 막 치열하게 싸우는 게 아니고요. 영화에서도 굉장히 오래 진행이 돼요. 그런 측면에서 이 영화에서는 그런 악과 싸우는, 더군다나 악의 실체조차 제대로 파악할 수 없는 인간의 정말 무력감, 피곤함 이런 게 담겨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마지막 부분에서 굉장히 쇼킹한 어떤 행동들로 끝나기도 하고, 못 보신 분들이라면 와, 이런 게 공포영화의 고전이구나. 더군다나 오컬트 영화라는 게 지금은 너무너무 많잖아요.
음.
근데 이 영화가 나왔던 칠십삼 년도에는 오컬트 영화라는 장르의 역사가 시작된 지가 오 년밖에 안 됐어요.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오 년 전에 악마의 시라는 영화가 나와서, 로즈마리의 아기라는 영화가 나와서 이 영화가 이 오컬트라는 게 처음 시작됐거든요.
아, 프랑스 감독의.
그런 상황에서 오 년 만에 이런 어마어마한 당시로서는 거대 히트작이 나온 거예요. 당시 흥행 기록들을 거의 다 깰 정도로. 그럴 정도로 당대를 완전히 사로잡은 작품인데 과연 이 영화에 무엇이 담겨 있길래 한번 이런 심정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딱 한 가지는 이 영화의 표현법이나 이 영화의 설정이나 이런 게 이미 후대의 이 엑소시즘을 다루는 모든 영화에 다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영화적인 상황이 굉장히 익숙하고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이 영화가 오리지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예, 검은 사제들처럼. 음.
그런 측면에서 어, 영화의 특히 이제 후반부의 장면들이 집중해서 보신다면 굉장히 살떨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영화는 서프라이즈에서 주연 배우들 뭐 죽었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더 무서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약간 좀 과장되어 있고요.
네.
솔직히 얘기하면 이런 영화를 찍는다고 무슨 악령이 붙어서 사람들이 다 죽어나가고 그럴 리가 있겠어요? 심지어는 그런 것들을 마케팅에 이용하기도 하죠.
음.
근데 실제로 그 영화랑 관련된 약간의 안 좋은 일들은 있어요. 예를 들면 영화 속에서 이제 그 엘런 버스틴이 엄마 역을 맡고 있거든요.
네.
근데 엘런 버스틴이 이 영화 찍다가 다쳐가지고 평생 척추 질환이 있었거든요.
평생.
그 다음에 이 당시에는 칠십 년대 이때는 뭐 삼, 사십 년대는 말할 것도 없지만 어, 배우들이 그렇게 안전하게 영화를 찍는 환경이 아니었고 배우들을 감독들이나 제작진이 정신적으로 학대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음.
지금이라면 용납이 안 될 텐데 그때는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때 그랬다고 해서 옳다는 뜻이 아니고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 영화에서 이제 배우들이 놀라게 하기 위해서 감독이 숨겨뒀다가 위에다 총도 쐈어요.
총을 갑자기 쏘니까 배우가 얼마나 놀라겠어요. 근데 그걸 찍는단 말이에요. 그건 연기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심한 경우에 배우의 뺨도 때렸거든요. 영화를 찍다가 갑자기 또 세트장에서 이유 없는 화재가 나서 누가 실수를 했거나 방화를 했거나 그랬겠죠. 그래서 세트가 불타는 일도 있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영화 자체가 또 너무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부가 되어서 누가 어떤 비극을 겪었느냐 하는 식으로 도시전설들까지 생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띄워드린 영화들은 비티비와 모바일 비티비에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거 편집하시는 피디님, 편집하시다가 기절하는 게 아닌가 걱정돼요.
음. <laughs> 어, 그럴 수, 그럴 수 있어요. 웬만하면 카페에서 편집하신 걸 권해드리고요.
네. 어, 대낮에.
네, 장비들 챙겨가서.
네.
네. 또 이 영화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영화를 보실 때 어디 얼마나 무서운가 보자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음. <laughs>
네, 너무 그렇게 하면 대결하듯이 하면 안 무서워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아, 영화가 좋다는데 또 무섭다는데 한번 좀 깊숙하게 좀 들어가는 느낌으로.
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